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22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고 한 목소리로 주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 한 아들이, 시작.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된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에 대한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런 왕이죠. 무엇보다도 솔로몬 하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살아온 모든 인류의 역사 중에서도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 솔로몬이라는 사람의 그 솔로몬의 이름의 뜻은 샬롬이라는 데서 나왔습니다. 평화라는 뜻이죠. 그래서 평화로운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솔로몬 왕인데, 솔로몬의 아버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고 그의 어머니는 이제 밧세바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이 원래 다른 남자의 아내였던 밧세바라는 여인이 마음에 들어서 결국 그와 동침을 하게 되죠. 이 일로 인해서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기도 하고 다윗이 이런 큰 죄를 저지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밧세바라는 여인과 동침을 했을 때 아이를 낳게 되는데 이 아이가 병에 걸려서 죽고 맙니다. 이 문제를 두고 지나치게 도덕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죠. 다윗이 성적으로 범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벌로 이 어린 아들을 데리고 가신 것이다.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다라는 것으로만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런 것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어떤 도덕적인 판단으로 하나님이 다윗의 죄에 대한 처벌로 이와 같은 벌을 내리셨다라고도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여기에는 조금 더 깊은 신학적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언약이 이 신약과 구약의 성경을 아주 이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언약이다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죠. 이것을 우리가 흔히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 이 언약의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다윗의 왕위가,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약속입니다. 이 다윗에게 주신 언약의 궁극적인 성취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에 대한 약속이긴 하지만, 1차적으로는 다윗의 후손들이 우선은 계속해서 왕위를 이어가야만 이 언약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중에 궁극적으로 성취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 다음에 왕위에 오르는 자가 다윗의 큰 범죄로 말미암아 낳은 아들이 그의 왕이 된다고 한다면 다윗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다윗과의 언약에 굉장히 큰 오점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 언약의 순결성을 지키시기 위해서 밧세바와의 부적절한 관계에서 낳은 이 첫 번째 아들의 죽음을 아마 이렇게 허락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것이 사실 다윗 언약과 연결지어 보면 조금 더 타당한 해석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언약의 순결성과 무관하지 않은데, 자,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내 수완이 차서, 시작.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이 다윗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밧세바와 낳은 첫 번째 아이인 경우에는 법적으로만 보자면 밧세바가 이 당시에는 원래 남편이었던 우리아의 아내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다윗이 또 이 우리아를 이렇게 최전방 전투부대로 내보내가지고 사실상 간접적 살인을 저지르게 되죠. 그런데 그 다윗의 행동위는 잘못됐지만 어쨌든 밧세바의 아내인 우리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법적으로는 다 밧세바가 이제 다윗의 아내가, 법적인 아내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낳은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부여받았다라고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아이가 죽은 것은 다윗의 개인적으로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이고, 우리가 이런 사람의 죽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벌로 죽었다 이렇게 함부로 판단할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다윗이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한 개인으로서만 위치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성이 굉장히 밀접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이런 극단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다윗의 언약을 좀 순결하게 지켜가시기를 원하셨다. 구속 역사에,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어떤 오점을 남기지 않으시기 위해서 지켜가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픔을 겪은 후에 다윗은 밧세바와를 통해서 이제 두 번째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의 탄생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일어났는데, 다윗의 큰 죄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에게 하셨던 언약 때문에 다윗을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얻은 솔로몬은 단순히 다윗의 그냥 아들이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다윗의 언약을 이어받을 이제 그 하나님의 뜻을 이어받을 왕이라는 아주 중요한 소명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평화라는 뜻의 이름으로 솔로몬으로 지은 것은 하나님께서 물론 그렇게 이름하라 하셨지만 거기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사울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두 번째 왕이 되었을 때 이제 이스라엘의 최전성기를 구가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런 어떤 태평성대를 이루기까지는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다윗의 평생의 삶은 사실 그렇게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도망 다녀야 했고 싸워야 했고 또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점점 더 군대의 조직도 정치적인 조직도 갖추면서 나라의 온전한 그런 모습을 갖출 수 있는 어떤 기틀을 마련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어떤 과도기에 이스라엘 왕이 되다 보니까 많은 피를 흘렸고 정말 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던 그런 격동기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정치적으로 그리고 또 군사적으로 안정을 시키는 평화의 시대를 만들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는데, 이제 그 평화를 만들어 놓은 다윗이 만들어 놓은 평화의 시대를 직접 누가 누리고 살아가느냐? 그건 이제 솔로몬의 시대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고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시대를 마감하고 솔로몬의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 평화라는 이름의 그런 왕을 하나님께서 세워 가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다윗이 원했지만 다윗에게 허락하지 않으셨던 성전 건축이 이 솔로몬 왕을 통해서 이제 완성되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안정이 이제 마련되는 그러한 시기가 바로 솔로몬 시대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다윗은 이스라엘의 정치적 기반을 마련했고 솔로몬은 영적인 기반을 완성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의 시작은 다윗의 뒤를 이어 매우 훌륭하게 시작이 되었지만 솔로몬의 삶은 끝이 좋지를 않았습니다. 다윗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있긴 했지만 그가 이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그것을 유지하지 못하고 점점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인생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솔로몬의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되는 것은 지혜죠. 지혜. 어떻게 그가 지혜를 이렇게 얻고 지금까지도 지혜의 대명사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되었는가? 그 그렇게 된 이래는 열왕기상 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통치 초기에 있었던 아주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지만 여전히 마음은 두렵고 연약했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죠. 아직까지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완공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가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밤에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길 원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거 참 놀라운 질문이죠. 마치 우리 전래동화 속에 나오는 것처럼 그 나무꾼이 도끼를 빠뜨렸는데 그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 도끼가 네 도끼냐 뭐 이렇게 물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꿈 중에 나타나셔가지고 솔로몬에게 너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이렇게 왕이라면, 여러분들 사람이라면 누구나 오래 살기를 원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고 권력을 원하고 또 원수의 멸망을 원하고 부와 뭐 이런 명예를 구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열왕기 3장 9절을 보시면 솔로몬은 이것을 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 자, 누가 주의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이제 성경이 새로 번역이 되면서 듣는 마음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예전에 우리가 보던 한글 성경에는 지혜를 달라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마음이 왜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내가 왕의 자리에서 백성들에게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공정하게 재판을 하겠습니다. 나라를 공정하게 다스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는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이 땅을 온전하게 의롭게 다스릴 수 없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듣는 마음을 주신 겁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동시에 이것 또한 부와 영광, 구하지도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지혜가 얼마나 탁월했는지를 보여주는 한 가지 사건이 성경에는 기록을 하는데, 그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두고 다투면서 두 여인이 각자가 자기가 이 아이의 진짜 엄마라고 우기는 사건이 있죠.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솔로몬 왕 앞에 재판을 해달라고 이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오늘날이라면 뭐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얼마든지 뭐 판결할 수 있는 문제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그 사람의 말만 듣고 이제 판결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누구의 말이 어느 여인의 말인지 진짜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아주 지혜를 발휘하죠. 뭐였습니까? 칼을 가져와라. 칼을 가져와서 두 여인이 우기니까 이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반씩 나눠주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진짜 어머니는 그냥 차라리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울부짖으며 그냥 저 여인에게 양보를 하는, 그 진짜 엄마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짓 엄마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자고 그러죠. 그렇게 되면 아이를 사실 죽이는 것이잖아요. 솔로몬은 그 순간 진짜 엄마가 누군지를 이제 판별해냅니다. 그 양보했던 그 엄마가 진짜 엄마인 것이죠. 결국 이런 사건을 통해서 재판이 알려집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했다는 건 무서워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지혜로움이 너무나 탁월하니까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를 존경할 수밖에 없는 대상으로 여기게 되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의 소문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까지도 많이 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똑똑한 현자가 살고 있다라는 소식이 퍼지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의 그 지도자들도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구경을 많이 왔습니다. 찾아와서 방문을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스바 여왕이었습니다. 스바 여왕이 많은 선물과 질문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와서 막 시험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여인의 그 질문에 다 전부 지혜롭게 답변을 하고 그의 또 솔로몬의 궁정과 그 부귀 영화를 그냥 다 보여주고 맙니다. 사실 거기에는 솔로몬이 자기의 궁정을 자랑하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이 아마 숨겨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지혜를 눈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그의 부귀영화를 눈으로 확인한 스바 여왕이 돌아가면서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열왕기상 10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의 고백이 아니라 솔로몬을 본 이방 여인의 고백입니다. 야, 정말 당신의 지혜와 부귀영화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만큼 주변 나라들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믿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만큼 솔로몬의 그 영화는 대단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솔로몬의 지혜였고, 또 한 가지 솔로몬의 인생에서 정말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바로 성전 건축입니다. 이 성전 건축은 왜 중요하냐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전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무엇이었냐면 성막이었습니다. 모세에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만남의 장소로 장막을 짓게 하셨죠. 성소를 짓게 하셨고 그 성소 안에 지성소에 그 언약궤가 놓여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었고 그 앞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그러한 역사가 깊었는데, 이제는 그 성막 시대가 끝나고 이 성막을 이은 성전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고정적인 어떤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사실 이 성전은 다윗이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것을 솔로몬 아들에게 양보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들이 잘 짓겠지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솔로몬 아들이 이 성전을 짓는 일을 완성할 수 있도록 모든 재료와 그리고 또 이 성전을 지을 때 어떤 그 지을 수 있는 조직, 사람들의 어떤 그 임무들까지도 싹 다 이미 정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시작만 하면 언제든 얼마든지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다윗이 다 마련해 놓았고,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7년에 걸쳐 성전이 건축되고 완성이 되는데, 그 완성되었을 때 성전 봉헌식에서 솔로몬은 두 손을 들고 하늘 향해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할 때 그곳에 성전의 구름이 가득합니다. 여러분들, 출애굽했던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가 뭐였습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었죠. 그것을 볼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그들이 눈으로 볼 수 있었는데, 그 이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구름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 안에 가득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영광이 충만했냐면 제사장들조차도 그 성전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할 정도로 그 영광이 너무나 찬란했다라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시내산에서 영광을 보았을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다 볼 수가 없어서 고개를 숙이고만 있었던 것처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첫 번째 영광의 그 임재가 강력하게 나타날 때는 사람들이 그것을 함부로 쳐다볼 수도 없을 만큼 대단히 찬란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죠. 그때 드렸던 솔로몬의 기도가 굉장히 긴데 그 중에 한 구절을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 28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한마디로 이런 거죠. 하나님의 영광과 전능하심은 내가 아무리 화려한 성전을 짓는다 해도 하나님의 영광과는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영광에 버금가는 그런 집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하늘이라도 그런 곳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초라한 이 성전에서 내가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고 기도할 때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성전은 곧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지은 성전은 건물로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곧 다윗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그 몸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예고하는 예표라고 말할 수, 그림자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직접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자신의 죽음과 십자가의 죽음과 3일 만에 부활하심을 무엇에 빗대었냐면 성전을 허물고 3일 만에 다시 짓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다 비웃었죠. 아니, 이걸 몇십 년 동안 지고 지금도 완성하지 못했는데 이거를 너가 3일 만에 다시 짓는다고 막 비웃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무엇입니까? 이제 건물로서의 성전은 다 무너졌고 이제 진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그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한 가지 이름을 주셨죠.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신다라는 뜻인데 곧 예수님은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는 가장 큰 확실한 성전이고 증거라는 뜻이죠. 그래서 결국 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훗날 정말 육체의 몸으로 오실 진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만드는 하나의 예표였다. 그리고 이제 진짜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안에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다시 승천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로부터 떠났느냐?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몸을 성전으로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뜯어보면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믿는 성도들의 몸이 곧 성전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이죠. 이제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하는 성전의 개념은 사실상 없어진 겁니다. 그런 건물로서의 성전은 완전히 사라졌고 우리 성도들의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몸이 곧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가 하나님의 영이 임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성전이기도 하지만 예전처럼 건물로서 교회만 성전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우리 성도들이 성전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모여있는 그곳이 곧 성전이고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지혜와 성전을 지음으로 굉장한 번영을 누렸던 솔로몬 왕이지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화려한 시대를 보냈던 솔로몬이지만 여러분들 솔로몬의 영광이 얼마 가지 못합니다.
이게 번영이 우리는 풍요로우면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여기는데 문제는 이 축복이라고 감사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기의 영광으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연약함이 우리 안에는 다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풍요는 믿음을 위협하는 시험이 됩니다. 솔로몬의 영광은 솔직히 잠시였습니다. 오히려 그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는데 가장 크게 멀어지게 되는 원인은 뭐냐면 우상숭배였습니다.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왜 어떻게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솔로몬의 우상숭배의 원인은 따지고 들어가면 그가 여자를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아내와 후궁을 두게 되죠. 그런데 아내와 후궁을 두는데 문제는 이스라엘 여인들만 자신의 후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이방 여인들까지도 다 후궁으로 삼았어요. 근데 문제는 당시에는 민족들마다 섬기는 우상들이 있었죠. 아내로 그 이방 여인들을 받아들이니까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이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계속해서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방 신들을 위한 산당이 세워집니다. 막 아스타롯, 밀곰, 그모스, 몰락, 온갖 잡신이 막 이스라엘의 어떤 혼합 종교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명기 17장의 율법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생긴다면 왕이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그러니까 군사력을 너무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나라를 지킨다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아내를 많이 둔다라는 것은 이렇게 이방 여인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우상이 점점 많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하셨고, 셋째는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이게 부를 축적하지 말라. 그것이 그의 풍요로움이 그를 몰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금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 세 가지 모두를 다 범하고 말았습니다. 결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다가 결국에는 다윗 왕에게 하신 언약 때문에 솔로몬 이후에 그 다윗의 후손으로부터 유다 지파에서 계속해서 왕이 나와야 되니까 솔로몬을 사울 왕처럼 완전히 그렇게 그의 가문을 몰락시키진 않으셨어요. 다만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남북으로 분열이 되죠. 남북으로 분열이 되면서 유다 지파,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들만이 계속해서 왕을 할 수 있도록 예루살렘 중심으로 남쪽 유다의 한 지파가 생기는 것이고, 나머지 유다 지파를 뺀 나머지 지파가 이제 또 한 나라를 이루게 되는데 그게 바로 북쪽 이스라엘입니다.
자, 그래서 유다 지파, 이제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다윗의 왕위가 후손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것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분열 왕국 시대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영광의 절정은 얼마 길지 않았습니다. 몰락으로 갔고, 사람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에 자신들의 혼란은 왕이 없어서 그렇다고 얼마나 외쳤습니까? 그래서 왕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요청을 했죠. 그런데 여러분들, 왕정이라는 제도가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져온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누군가가 그 땅에 평화를 가져왔는데 결국 그 사람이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사사시대와 같은 또다시 영적 암흑기는 찾아오게 마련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뭔가 대단한 제도가 만들어지면 평화가 올 것 같은 그런 착각이 있어요. 내 요 문제만 해결되면 내 인생이 나아질 것 같고, 요것만 해결되면 내 인생이 필 것 같은 막 그런 유혹이 있지만, 여러분들 그런 외형적인 제도와 어떤 문제의 해결이 우리의 인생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평화는 누가 가져다 주느냐? 하나님과 친밀할 때 우리에게 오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윗과 솔로몬의 삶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지난주에 다윗의 말씀을 살펴보았고 오늘은 솔로몬을 살펴보았는데, 정말 이스라엘의 최전성기를 구가했던 두 명의 왕, 이것이 두 명의 왕에서 끝나버렸다는 게 너무 아쉽은데, 이 영적인 비밀을 우리가 잘 간직하고 하나님 안에서 늘 겸손하게 주를 바라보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기도 제목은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믿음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두 번째는 삶의 풍족함과 성공을 우리가 누린다 할지라도 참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수 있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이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